안녕하세요. 집가구싶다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건강식을 만들어 봤어요. 사용된 재료는 닭 가슴살, 당근, 그리고 브로콜리, 그 두부 이렇게 사용해 봤어요. 인터넷 레시피 보니까 그냥 별건 없고 그냥 삶, 삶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오랜만에 영상 찍어봤습니다. 일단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에 브로콜리를 어느 정도 조금 사용하고 싶은 만큼만 썰었었어요. 당근도 거의 한 삼분의 일? 이렇게 많이 먹지 않으니까. 그래서 닭가슴살도 반 정도 그냥 썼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두부는 반 정도 쓴 것 같은데 얼마나 썼지? 저도 이 영상을, 이 영상을 먼저 만들어 놓고 찍은 거라서 저 정도밖에 안 쓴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은 재료들은 저렇게 따로 이렇게 보관해 놨어요. 필요할 때 또 쓰면 되니까. 저희는 저 유리 그릇이 있어가지고 저렇게 보관해요. 어떻게 삶을 거냐면 이 찜통기 같은 거에다가 물 넣고 재료 올려서 이렇게 찔 거예요. 한 십 분 정도 쪘나? 또 뜨거운 빨리 찌기 위해서 전기포트 같은 걸로 물을 빨리 데운 다음에 넣어서 바로 사용했어요. 라면 끓일 때도 전기포트 이용하면 물 금방 끓여가지고 라면 빨리 먹을 수 있잖아요. 꿀팁입니다, 꿀팁. 이제 불 올린 다음에 닭가슴살 넣고 당근 넣고 두 개 넣고 브로콜리 넣고 두부 넣고 벽에 붙지 않게 잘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제 삶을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뚜껑 닫은 다음에 삶을 때까지 기다렸어요.
엄마.
기다리는데 옆에 저희 집 멍멍이가 눈치채고 대기 타고 있습니다.
완전 삶아졌네.
한 십 분 넘게 삶은 것 같은데 한 십오 분 정도? 브로콜리는 거의 뜯어지려고 하던데요. 녹아서.
내려고 해줄게.
<laughs> 재경이 이게 그냥 주면 당근이나 이런 거 안 먹을까봐 최대한 이렇게 잘라줬어요. 잘라서 섞어가지고 이 믹서기에 갈까 하다가 이게 믹서기 청소하기 귀찮아서 어차피 설거지해야 되니까 그냥 칼로 잘게 잘게 썰어줬어요. 닭가슴살 잘게 썰고, 그리고 두부도 잘게 썰고. 저희 집 멍멍이가 두부 좋아하더라고요. 고기는 더 좋아하고. 당근도 원래 잘 안 먹는데 이거 섞어주니까 먹, 먹더라고요. 그래서 브로콜리도 섞어주니까 먹는 것 같은데 간은 하나도 안 하고요. 그냥 삶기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볼 같은 곳에 넣어서 재료 넣고 당근, 브로콜리 다 넣었어요. 이 정도 양 하니까 한 두세 그릇 나오는 것 같던데. 두세 그릇 나오는 것 같은데. 포크나 숟가락으로 이렇게 잘게 부셔서 섞어줬어요. 이게 좀 귀찮았는데 당근은 좀 어차피 다 삶아져가지고 이게 거의 살짝 물렁해가지고 섞기 편했어요. 섞은 거를 저희 멍멍이 그릇에 넣어줬습니다. 이 뒤부터는 저희 멍멍이 먹방 모습. <laughs> 자기가 앞장서요. 밥 먹고 싶어서.
앉아, 앉아, 앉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기다려.
이거 삶아주니까 이렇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사료는, 사료도 원래 잘 안 먹는데 입이 좀 까다로워서.
하나, 둘, 셋.
저희 멍멍이 먹방 감상하시죠. 영상 찍을 때 제가 이렇게 <laughs> 녹음을 따로 하는데 혼잣말 하고 있으면 멍멍이 옆에서 찡찡대요. 걱정돼가지고. <laughs>
당근 안 먹나?
자기, 자기 부르는 줄 아나봐.
다 먹어, 다 먹어. 옳지, 옳지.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적응이 안 되네요. 거의 한 달 만인가?
바-, 개인적으로 바쁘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이직하고 나서 사 개월 된 것 같아요. 삼월 달에 제가 이직을 해가지고 멍멍이가 이걸 잘 먹는 것 같아요. 가끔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재경이 당근도 먹어. 당근도 먹어, 당근.
이 녀석 사료는 잘 안 먹고 씨. <laughs>
다 먹어, 어, 먹어. 꼭꼭 좀 먹어. 왜, 왜? 맛있어? 더 줘? 더 줄까? 알았어, 더 줄게. 기다려.
더 먹고 싶어서 한 그릇 더 줬어요.
앉아. 앉아봐, 앉아. 앉아. 그렇지. 먹어. 먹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당근도 먹어, 당근.
멍멍이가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좀 흐뭇하네요. 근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조금 귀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찜통기에 삶으면 되니까.
다 먹어, 다 먹어. 콩 씹으면 안 돼.
근데 이런 걸 계속 먹이면 사료를 잘 안 먹게 돼요.
옳지, 다 먹어, 다 먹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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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 먹네. 당근도 먹어.
영상을 요새 자주 못 만들었는데 벌써 구독자가 백팔십 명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자가 백팔십 명이 될 줄 몰랐어요. 안 했, 안 할수록 올라, 안 할수록 뭐야, <laughs> 신기해. 한 달 쉬었는데 밥 짓는 영상이 인기가 제일 많나봐요.
아, 잘 먹네.
그것 때문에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영상 퀄리티를 좀 올려야겠어. 또 영, <laughs> 공부해서 인트로 영상 좀 바꿔야겠다. 재밌게.
제 요리는 제가 취미생활이라서 그거를 이제 심심해서 이렇게 가끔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렸는데 역시 인기는 별로 없고 <laughs> 어차피 레시피 보고 만드는 거 요리 잘 못하잖아요.
거의 싹싹 구네. 아유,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응, 맛있게 먹었어. 어. 나머지는 내일 먹자. 알겠지?
근데 뭐 그것도 가끔 하는데 요새는 더 귀찮아서 안 하니까 영상 찍는 것도 귀찮고 다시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밥 먹고 나면 <laughs> 제가 간식을 주거든요. 개껌 같은 거. 그거 먹으려고 자기가 앞장서는 거예요. 주방에 있어가지고 <laughs> 저기 보-, 쳐다보고 있어. 간식 달라고. <laughs> 개껌이거든요. 자주 가는 단골집에서 맨날 사와요. 그 한 달에 한 번씩 밥 먹고 하나 주면 돼요.
자.
<laughs> 자기 간식 받으면 자기가 좋아하는 곳에서 아니면 구석진 곳에서 저렇게 혼자 먹어요. 뺏어 먹을까봐 건들면 안 돼요. 물려요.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